안녕하세요. 저는 다다미 방에서 완전 꿀잠을 잤어요. 불편했던 다리도 어제 저녁에 뜨끈한 족욕을 하고 자서 그런지 아침 컨디션이 무척 좋았습니다. 조식 첫 번째 메뉴로 저는 오니기리와 오믈렛을 먹었습니다. 오니기리는 간나물로 만든 오니기리와 명란젓으로 만든 오니기리가 있는데 저는 명란젓으로 만든 오니기리가 더 맛있었어요.
나또, 미소시루, 오니기리, 이거 갓 들어가 있고, 햄버거, 이거는 반찬 같은데. 김 가져왔어요?
일본김.
조식 상세 사진을 못 찍었지만 일반적인 호텔 조식 메뉴에 일본식 아침 메뉴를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힐튼 호텔 앞에서 바로 버스를 타고 하카타역으로 30분 정도 이동했습니다. 저희는 어제 서둘러서 미리 예약한 유후인으로 가는 신칸센 열차를 티켓팅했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였던 어제에도 티켓팅 줄이 길었는데 크리스마스 당일에는 줄이 정말 정말 길더라고요. 하카타역에서 꼭 먹어야 할 미뇽 크로아상은 결국 한 번도 먹지 못했습니다. 줄이 너무너무 길었고 다리가 아픈 저는 기다릴 자신이 없었거든요. 신칸센 티켓팅할 때 열차표는 한 사람당 총 4개입니다. 열차 한 번 탈 때 2개씩 사용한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티켓이 많아서 잃어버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해요. 유후인역에서 나올 때 많이들 혼동하시더라고요. 예약한 좌석에 앉았는데 저희 가방이 너무 커서 위에 짐칸에 아슬아슬하게 올려졌어요. 이래도 되나 싶었는데 다른 분들도 큰 가방을 좌석 윗칸에 올려놓더라고요. 저희가 간 날 크리스마스 때에는 일본에 눈이 정말 많이 왔어요. 실제로 유후인 료칸 숙소 직원이 저희 오기 전날까지 눈이 무릎까지 쌓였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유후인 거리를 돌아다니면서 정말 힘들었어요. 남편이랑 저는 픽업 서비스를 일부러 안 하고 유후인 거리를 구경하면서 갈 계획이었거든요. 그런데 캐리어 가방을 들고 질척이는 눈 녹이는 길을 걸으면서 정말 힘들었습니다. 다리가 아프고 불편하긴 했지만 그래도 언제 또 이런 경험을 하겠나 싶었어요. 남편이랑 열심히 먹고 구경하고 힘들면 잠깐 쉬다가 료칸까지 걸어갔습니다.
유후인역에 도착했습니다. 길에 녹은 눈으로 질척이긴 했지만 다행히 날씨는 무척 맑고 좋았습니다. 코로나 때문인지 크리스마스 휴일 때문인지 빈 가게와 쉬는 가게들이 많이 보여서 아쉬웠어요. 그래도 유명한 몇몇 가게들은 항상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처음 보는 가게인데 예쁜 몽블랑 사진이 있어서 매장을 구경해보았어요. 다양한 일본 제과를 판매하는 곳이었어요. 일본 사람들도 많이 구매하는 모습을 보고 저희 부부도 이곳에서 팥 도라야끼 한 박스를 구매했습니다. 남편이랑 오랜만에 금산 고로케도 먹었어요. 매콤하고 짭짤한 금산 고로케 정말 맛있었어요. 유후인 하면 먹을 거랑 예쁜 아기자기한 소품 구경이겠죠? 귀여워서 구매할까 망설이기도 했지만 저는 극실용주의자이므로 구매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남편이랑 맛있게 먹었던 롤케이크 집이 있어서 이번에도 하나 구매해서 먹었는데요. 예전에 먹었던 부드러운 우유 롤케이크가 아니었어요. 생각해보니 매장이 예전처럼 사람이 많지도 않았고 일본 롤케이크 1위 마크도 없어졌더라고요. 뭔가 예전만큼 못하다는 느낌을 받아서 무척 아쉬웠어요. 늘 하얀 모습의 유후인을 보았는데 다음에는 초록초록하고 알록달록한 봄과 가을의 유후인 모습도 보고 싶어요. 호테이야 료칸에 도착했습니다. 개인 야외 온천이 있는 방으로 예약을 했어요. 방은 전통 다다미 방이고 슈퍼싱글 침대가 2개가 있는 방입니다. 역시 일본 다다미 바닥은 따뜻하지 않았어요. 에어컨과 온풍기에서 따뜻한 온풍이 나와서 공기는 따뜻하지만 매우 건조했어요. 그래서 겨울 해외여행을 할 때에는 특히 실내 슬리퍼를 챙기는 것을 꼭 추천드려요. 여기는 유카타랑 개인 금고가 있네요. 옆에는 여분의 이불이 가득 준비되어 있습니다. 겨울 해외여행을 하면서 느낀 건데 실내 난방기 사용은 피부가 정말 건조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팩이나 수분크림을 꼭 준비해서 바르고 주무시길 바랍니다. 호텔이든 료칸이든 가습기가 늘 함께 구비되어 있지만 그래도 건조하더라고요. 예전에 첫 일본 겨울 여행했을 때 에어비앤비로 숙박했었는데 일본 일반 가정집이었어요. 그런데 정말 발가락이 얼고 피부는 얼마나 건조한지 우리나라 온돌 문화가 정말 최고라는 것을 느꼈어요.
미니 냉장고가 베란다에 있어요. 좀 특이했습니다. 추워서 정말 몇 번 사용하지 않았어요. 여기는 현관. 현관에서 앞을 쭉 쳐다보면은 저 문이 바로 침실이고 옆에 거실문이 있어요. 현관의 왼쪽에는 화장실과 야외 온천으로 이어져요. 이번 여행 때 실내화를 챙기지 않아서 화장실 갈 때마다 정말 발이 시려웠어요. 화장실 바로 옆이 야외 개인 온천이 있어요. 여기는 세면대 겸 파우더룸처럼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간단히 세면이 가능하고 머리도 말리고 옷을 입고 벗을 수가 있어요. 아쉬웠던 것은 샤워기 또한 야외에 있어서 머리만 감으려면 조금 불편할 것 같아요. 머리만 감고 싶어도 이런 극추위를 경험해야 하거든요. 그래도 겨울 야외 온천 꼭 강추합니다. 분위기 정말 최고였어요. 남편이랑 로비에 있던 장난감을 가지고 놀았어요.
안 돼?
쉽지 않았던 장난감이었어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도대체? 여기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내가 해볼게.
했다고?
그러게. 어머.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고?
와, 이거 진짜 어렵다.
저녁 식사 메뉴로 와규 코스가 포함되어 있었어요. 에피타이저 음식이 먼저 나왔습니다. 입덧으로 비린내와 향신료에 민감했는데 이 스프는 먹을만 했어요. 하지만 왼쪽 메뉴가 좀 난감했는데 뚜껑을 오픈하자마자 특유의 비린향이 느껴지더라고요. 해산물과 비린향을 싫어하는 제 남편은 이 집 메뉴는 결국 먹지 못했어요. 일본 멸치가 가득 들어있어서 해산물 싫어하는 남편은 못 먹었어요. 저는 입덧 때문에 힘들게 먹었습니다. 생선구이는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제철 회 모듬입니다. 저는 임신으로 하얀 생선, 오징어, 새우만 먹었어요. 회는 정말 신선했습니다. 남편이랑 제가 베스트로 뽑은 것은 오징어 회였어요.
제가 새우를 좋아해서 남편이 본인 새우회까지 많이 챙겨줬습니다.
음, 진짜 맛있다.
다양한 튀김 메뉴와 참깨로 만든 두부가 나왔어요. 두부가 정말 고소하고 맛있었습니다. 나중에 알았는데 맛있게 먹은
맛있다.
맛있어요?
저 생선이 바로 복어튀김이었어요.
생선튀김.
메인 메뉴로 일본 흑 소고기가 준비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고기 한 입만 먹어보고 야채만 구워 먹었어요. 입덧으로 고기를 먹고 있지 않아서 제 고기는 모두 남편에게 선물했습니다. 저는 야채만 구워서 맛있게 먹었어요. 입덧을 하니 고기보다는 채식 위주로 엄청 많이 먹게 되더라고요. 임신 전에 예약한 여행으로 왠지 아쉽게 느껴졌던 메뉴예요. 저는 야채구이와 절인 반찬과 된장국으로 밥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차완무시 같지만 푸딩 디저트였어요. 달달하니 맛있었습니다. 디저트까지 맛있게 먹으면서 남편이랑 즐거운 식사를 마무리했어요. 다음날 저는 아침 일찍 일어나서 야외 온천을 또 했습니다. 저는 저녁 메뉴보다 아침 메뉴가 더 입에 맞았어요. 채소 위주로 된 다양한 메뉴와 과일 요거트까지 정말 만족했습니다. 정말 알록달록하죠?
아, 이거 되게 건강해 보여서 디너보다 <laughs> 이게 더 기대되는데?
그리고 저는 이번 여행에 매실액을 집에서 조금 챙겨왔어요. 직원분에게 뜨거운 물을 요청해서 매실액을 타서 마셨습니다.
구나.
음,
이건 되게 담백해 보이는 미소시루다.
그러게. 밥살알이 진짜 좋아 보여요.
맛있어.
하지만 이건 남편이 먹겠지?
아니, 헬스 먹어요. 나 다 못 먹어, 그거.
네.
저는 이번 일본에서 먹은 음식 중에서 료칸에서 먹은 조식이 제일 기억에 남았어요. 예전에도 일본 여행 때 료칸에서 먹은 일본 조식 정말 맛있었는데 일본 조식은 늘 다양하고 신선한 채소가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 조식을 다 먹고 료칸 주변을 산책했습니다. 어제는 깜깜한 시간이라서 구경을 제대로 못했었거든요. 한적하고 조용하니 평화로운 마을이에요.
산이 되게 멋있다.
그리고 호테이야 료칸에는 작은 쉼터가 있어요. 신선한 병우유를 마실 수 있는 곳이에요. 남편과 함께 한 잔씩 마셔보았는데 정말 고소하고 맛있었어요. 남편이랑 기념사진도 많이 찍고 서둘러 짐 정리하러 숙소로 돌아갔습니다. 유후인역까지 차량 서비스를 요청했어요. 5분 정도 이동하면 금방 유후인역에 도착합니다.
새로운 스타일의 기차 내부예요. 전체적으로 나무와 초록 느낌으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천장과 창문 커튼도 나무로 디자인되어 있었어요. 틈틈이 기차 쇼핑카트가 왔다 갔다 합니다. 이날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산타와 사진 촬영도 있었어요. 저희 부부도 2022년 크리스마스를 기념했습니다. 크리스마스 선물로 달달한 사탕도 받았어요. 하카타역에 도착해서 간단히 쇼핑하고 회전초밥으로 저녁을 먹었습니다. 일본 여행하면 회전초밥을 빠질 수 없겠죠? 저희가 부부가 간 곳은 텐진에 위치한 스시로예요. 여긴 늘 사람이 많아서 인터넷으로 예약하는 것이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남편이랑 먼저 장어초밥부터 시켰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
어때요? 맛있어요?
응, 맛있어.
장어가 엄청 실해.
원래 익은 요리만 먹어야 하는데 우니초밥은 도저히 포기 못하겠더라고요. 스시로 튀김초밥이 정말 맛있다는 후기가 많아서 새우튀김 초밥을 먹어봤어요. 정말 맛있었습니다.
맛있다.
저는 아쉽지만 대부분 장어초밥 위주로 많이 먹었어요. 용기 내서 흰살 생선류나 새우초밥도 먹어봤습니다. 남편이 된장라면을 주문했어요. 제법 뜨겁고 양도 적절했습니다.
어때요?
된장 맛 많이 나.
남편은 차슈도 있고 면발도 괜찮고 꽤 먹을만 했다고 하네요. 남편은 참치와 연어 위주로 많이 먹었고 저는 장어와 튀김 위주로 많이 먹었습니다.
혜민 씨는 어떻게 많이
초밥 24개, 라면 1개, 총 4만원 정도 나왔어요.
저는 안 먹어요.
다음날 아침 일찍 비행기를 타야 해서 아침 일찍 하카타역에서 식사를 했습니다. 하카타역의 지하 1층에 위치한 식당인데 오전 7시부터 식사 가능한 곳이에요. 하카타 우동으로도 유명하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저희 부부는 이번 여행 때 하카타 우동을 꼭 먹어보기로 했어요. 후쿠오카 우동 면발은 우리가 알고 있는 쫄깃한 면발과는 완전 다르다고 해요. 아예 반대되는 식감이라는 후기가 있어서 한번 도전해보기로 했습니다. 다이후쿠 우동이라는 곳인데 긴 면발 우동집을 뜻하는 가게 이름이에요.
잠깐만요.
우엉 튀김 우동이 유명하다고 해서 한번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국물 맛은 깔끔했어요. 면발은 정말 부드럽고 입에 넣자마자 녹아내리는 느낌이었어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쫄깃한 탱글한 그런 우동 면발이 아니에요. 완전 부드럽고 입에 넣으면 바로 녹아내려서 첫 입맛에는 좀 당황스러웠습니다. 저희 부부는 어느 정도 알고 먹었기에 맛있게 먹었는데 쫄깃한 면발 식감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 점점 면발이 국물을 쭉 흡수해서 더 두꺼워지는 느낌도 받았습니다. 우엉튀김은 야채를 좋아하는 저에겐 무척 고소하고 맛있는 메뉴였어요. 고기파 남편도 먹을만하다고 하네요. 마지막 일본 여행 식사로 후쿠오카 우동 선택은 정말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오전 비행 시간으로 식사할 때 하카타역 지하푸드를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우동 외에도 다양한 메뉴가 있으니 식사 메뉴를 찾아보고 여행 잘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3박 4일 2022년 일본 크리스마스 여행을 잘 마무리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보아요.